안녕하세요, TAGGER 채널입니다. 2020년도 거의 한 해를 정리하는 11월이 되었습니다. 11월 블랙 프라이데이와 12월 연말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하여 브랜드별로 많은 모델들을 계속 쏟아낼 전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모델을 손에 넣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 11월 둘째 주를 시작하는 운동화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나이키 ACG 마운틴 플라이 고어텍스 다크 그레이, 나이키 ACG 마운틴 플라이 고어텍스 메탈 실버, 나이키 ACG 마운틴 플라이 고어텍스 카키. 나이키의 2020년 ACG 겨울 컬렉션을 출시합니다. 이번 컬렉션은 스포츠의 미래를 보호하기 위한 나이키의 Move to Zero 캠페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ACG 마운틴 플라이 모델은 발을 보호하기 위한 설계를 바탕으로 고어텍스 소재의 갑피와 리액트 cushioning, 그리고 베이퍼플라이 4%의 탄소 섬유 플레이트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재활용 소재를 이용한 의류 컬렉션을 함께 출시합니다. 11월 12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에어맥스1 스트로베리 레모네이드. 2020년 9월에 새롭게 출시된 라임 AD에 이어 핑크 컬러의 에어맥스1 스트로베리 레모네이드를 출시합니다. 두 모델은 2006년 출시된 파월 컬렉션을 더 고급스럽게 발전된 버전으로 탄생시켰습니다. 설포와 안창의 과일 그래픽 디테일이 특징입니다. 11월 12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우먼스 와플 레이서 크리에이터 포토 블루. 1977년 오리지널 와플 레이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와플 레이서 크리에이터의 새로운 컬러를 출시합니다. 20% 이상 재생 소재를 사용했으며 10월 블랙 오렌지 컬러에 이어 두 번째 포토 블루 컬러의 모델입니다. 11월 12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에어조던 1 하이 OG 블랙 모카. 트래비스 스콧의 에어조던 1 컬러 DNA가 느껴지는 새로운 컬러의 에어조던 1 하이가 출시합니다. 누벅 가죽과 블랙, 화이트, 모카로 조합된 클래식한 컬러 배치를 특징으로 합니다. 성인용과 빅 키즈의 모델은 11월 13일 나이키닷컴 더 드로우를 통해 응모 당첨 구매를 함께 진행합니다. 나이키 덩크 하이 퓨어 플래티넘. 올 화이트의 갑피와 창을 바탕으로 퓨어 플래티넘의 swoosh가 특징인 모델입니다. 80년대 농구 코트에서 보여진 덩크의 유사한 컬러 조합을 갖고 있습니다. 11월 13일 오전 10시 리틀 키즈는 선착순 발매, 성인용은 오전 11시부터 나이키닷컴 더 드로우를 통해 응모 당첨 구매를 함께 진행합니다. 이지700 V3 사플라워. 모델명이 의미하는 꽃 이름처럼 화이트 크림 컬러의 갑피와 창을 바탕으로 옐로우 컬러의 프라임 니트를 사용했습니다. 11월 14일 오전 8시 아디다스 온라인 스토어 실버 회원 이상 선착순 발매, 카시나 아트모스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스페이스 EP 04 아이론 그레이, 쓰레기의 재탄생 스토리가 담긴 스페이스 EP 04 모델이 새로운 컬러를 출시합니다. 갑피부터 밑창까지 무게를 기준으로 최소 25%의 재활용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11월 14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지드래곤 에어포스1 파라노이즈 화이트, 금일 피스-1 홈페이지를 통해 응모 발매 일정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1년 전 스니커 씬을 요동치게 했던 나이키와 지드래곤의 첫 번째 협업인 에어포스1 파라노이즈 블랙에 이어 두 번째 화이트 컬러의 모델입니다. 화이트 컬러의 갑피가 벗겨지면 그의 그림이 나타나는 도전적 시대의 자아실현이라는 지드래곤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화이트 모델의 출시를 기념하는 디지털 이벤트를 11월 12일에서 17일까지 나이키닷컴을 통해 진행하며 11월 25일 공식 발매를 진행합니다. 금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해외 발매 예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나이키 오프화이트 덩크 로우 블랙, 2019년 출시되었던 덩크로우 세 가지 모델에 이어 두 번째 덩크로우 두 가지 모델의 협업 소식입니다. 두 가지 모두 all black 컬러를 바탕으로 스웨이드 소재와 에나멜 가죽 소재로 차이를 두는 모델이 될 전망이며 기존 디테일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2021년 가을 시즌 출시될 전망입니다. 나이키 에어모어 업템포 OG 블랙과 화이트로 이루어진 오리지널 컬러가 블랙 프라이데이 주간인 11월 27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11월 10일 GS 사이즈를 먼저 국내에도 출시했으며 성인용도 동일한 시기에 판매가 예상됩니다. 2010년 이후 발매가 되는 모델이라 많은 수량과 판매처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버랜드 슈프림. 팀버랜드와 슈프림이 2020년 FW 협업 부츠를 출시했습니다. 프리미엄 방수 누벅과 가죽을 사용한 6인치 부츠입니다. 왼쪽 팀버랜드 로고와 오른쪽 뒤집힌 슈프림 로고가 특징인 블랙, 브라운, 민트의 세 가지 컬러입니다. 11월 12일 글로벌 슈프림 스토어를 통해 출시하며 11월 14일 일본 스토어를 통해 출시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슈프림 소식입니다. 슈프림이 노스페이스, 반스, 팀버랜드 등을 가진 VF 코퍼레이션에 인수되었습니다. 또한 설립자 제임스 제비아는 슈프림에 계속 남아 경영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패션 대기업에 인수되었지만 지금처럼 자신들만의 색깔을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